안녕하세요. 저는 시옷 대표 박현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저희는 그 보안 분야에서도 암호 인증을 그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. 그 당뇨병 환자들이 그 피부에 인슐린을 공급을 받기 위해서 본체를 피부에 부착을 하고 인슐린 공급을 받습니다. 이 공급을 하는 그 시간과 이런 양을 그 리모트 컨트롤로 이 제어를 합니다. 근데 그 리모트 컨트롤은 무선으로 이 본체 제어를 하는데, 최근에 그 존슨앤존슨이 리모트 컨트롤러를 무선으로 이렇게 그 컨트롤을 하면서 이게 암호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 해킹의 위험이 있고 이로 인해서 그 생명까지 지장을 줄 수 있다라고 그 시인을 하면서 그 십일만 명의 이 고객들한테 공지를 한 바 있습니다. 저희는 이와 같이 이 무선 구간에서 작은 이 IoT 센서에까지 보안을 다 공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암호화와 이 인증에 대한 이런 기술을 가지고 그 사업을 하는 IoT 보안 전문 회사입니다. 제가 그 시옷을 창업을 한 그 동기는 크게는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. 그 첫 번째는 그 어떤 전문성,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다라는 전문성입니다. 저는 그동안 인터넷, 그 다음에 모바일 인터넷에서의 그 암호 인증에 대한 그 사업에서 국내에 가장 큰 이 사업들을 두루 경험을 했습니다. 에스케이텔레콤, 그 다음에 에스케이, 에스케이 브로드밴드, 엘지전자 이런 그 대기업들의 큰 이런 그 보안 사업, 그리고 행자부, 그리고 그 대법원과 같은 큰 공공 쪽의 사업을 총괄을 하면서 국내 최고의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러한 그 노하우를 가지고 사물 인터넷에서도 그 가장 이 잘할 수 있다라는 이런 전문성이 그 동기의 한 가지가 되었습니다. 그 두 번째는 그 기술적인 요구하고 그 요구에 따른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이 배경이 되었습니다. 그 삼십이 비트 스마트폰 정도의 이런 삼십이 비트에서 지금 현재의 보안 알고리즘들은 실행이 됩니다. 하지만 이 센서 등 그 팔 비트나 십육 비트 그 디바이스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그 IoT 환경에서는 이러한 그 보안 알고리즘을 적용을 해서 실행을 하기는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기존의 이런 그 소프트웨어로 그 보안을 적용했던 이런 거를 하드웨어 방식으로 통해서 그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해서 그 시옷을 그 창업을 했습니다. 세 번째는 어, 보안 시장이 그동안 굉장히 작다고 하고 한계가 있다라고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만, 저희는 이 사물 인터넷 이런 IoT 환경에서 새로운 이 시장을 그 창조를 하고 창출을 하자라는 이러한 그 새로운 도전도 하나의 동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로 기존의 그 보안 적용 분야가 아닌 정말 이백억 개, 이천이십 년도에 이백억 개에 이른다는 이런 다양한 IoT device로 하드웨어 방식을 통해서 많은 시장을 그 창출을 하는 것, 하고자 하는 것도 동기가 되었습니다. 근데 그 시옷을 설립을 하면서 이 자금에 대해서도 굉장히 전문가이신 분이 그 자금에 대해서 이제 그 역할을 담당을 하기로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만, 사실은 여러 가지 진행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사람들로 인해서 그런 그 결과를 하는 과정들이 있었고, 제가 결국은 책임을 지고 이제 그 나아가야 되는 이런 이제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초기, 초반부터 어떤 그 투자를 받거나 이런 거는 회사가 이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조금 그 투자는 약간 뒤로 미뤘고, 우선은 정부 과제를 통해서 이제 과제를 수주를 하고 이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자금을 확보를 해야 되겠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생각이었습니다. 그래서 작년 가을, 그다음에 올해 봄까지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밤을 샌 것 같습니다. 그 과제 제안을 위한 그 자료, 사업계획서를 쓰고 또 발표 자료를 만들고 또 그 자료를 그 백그라운드가 되는 기술적인 여러 가지 그 국내외 이런 자료들을 논문을 또 공부를 하고 우리의 아이디어가 맞는지 이거를 검증을 하고 이런 과정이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밤을 새면서 정말 그 여태까지 살면서 정말 죽도록 <laughs> 그동안에 죽도록 일을 했지만 사실은 그 올해는 정말 죽도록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큰 정부 과제도 이렇게 그 저희가 수주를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인건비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해결을 할 수 있었고, 그 뭐 여러 가지 그 과제를 통해서 그 산출이 되는 여러 그 것들이 우리가 이제 그 사업 계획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제품들을 제작을 할 수 있었고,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런 그 산출물을 가지고 우리 아이디어가 구체화가 돼서 현재 이제 가을에 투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극복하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 가지 보면은 그 약간 그 열정과 또 이 어떤 집념 이런 것도 저 의지에 대해서도 약간 다시 한번 생각을 했고, 가장 큰 힘이 됐던 거는 결국은 그 스타트업이 그 결국은 팀워크인데 제가 같이 할 수 있는 그 후배이면서 이게 파트너인 그 우리 또 같이 있는 그 후배가 있어서 같이 밤을 새고 같이 고민을 하고 또 같이 자료를 만들면서 했던 것들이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그 뭐 하나의 문장으로 말씀을 드리면 시옷은 지금은 그 부산의 대표 창업 기업입니다. 하지만 그 우리의 비전은 글로벌 대표 보안 기업입니다. 그래서 보안은 그 글로벌한 이런 그 세계 규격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규격을 맞추어서 어떤 제품을 생산을 하면은 어떤 시장에 있어서 글로벌에 대한 장벽이 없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분야입니다. 저희는 그동안에 에스케이텔레콤, 그다음에 에스케이브로드밴드, 엘지전자 이런 대기업들의 그 세계 표준을 맞춘 이런 그 소프트웨어 기반의 이런 솔루션을 개발해서 공급을 하면서 여러 가지 글로벌 규격에 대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, 현재 그 시옷 제품은 무조건 설계부터 그 마케팅까지 글로벌 그 규격, 또 글로벌의 어떤 마케팅에 입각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그, 규-, 그 제품들은 글로벌 규격을 탑재를 하고 있고, 마케팅도 그 올해 그 유월에 그 파리의 그 로드쇼에 가서 좋은 이 그 결과를 얻었는데, 이로 인해서 꾸준히 그 외국하고도 이런 그 마케팅이 이루어져 있고, 그 다음 달인 그 십일월에도 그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스마트 시티 이 엑스포에 또 그 한국관에 저희가 또 이 한국 대표 기업으로 그 참여를 해서 전시를 하고 글로벌 기업들과 같이 그 뭐 여러 가지 그 매칭 상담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규격을 통해 새로운 이 규-, 글로벌 규격을 맞추어서 그 제품을 개발을 하고, 아직은 완벽한 이런 그 완성이 된 제품은 아니지만 그 해외에도 동시에 이렇게 마케팅을 진행하면서 검증을 하면서 어느 정도 그 우리의 아이디어나 이런 그 사업에 대한 이 그 계획이 에 대해서 검증을 하고, 그 동시에 그 국내와 글로벌 기업으로 진, 글로벌 그 시장으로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